자, 이런 그 자연의 어떤 시간성, 음, 역동적으로 변해가는 이건 시-, 이런 자연을 어떻게 평면회화에다가 아, 고정시킬 수 있는가 하는 거죠. 작품의 완성은 화가의 세계에 대한 지각과 아, 밀접한 연관을 갖는다. 이미 구축된 어떤 이론에도 기대지 않는 지각 그 자체, 저것이 산이다, 나무다, 집이다라는 그런 어떤 구축된, 우리 머릿속에 구축된 어떤 이론에 기대, 기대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것들을 판단 중지하고 순수하게 어떤 그 지각 그 자체, 우리 감각이 지각하는 그 자체, 즉 세계와의 접촉으로부터 시작하는 회화는 우리의 눈과 우리의 몸짓의 동시성을 보여준다. 화가는 이러한 바라봄이 구축된 것, 완성된 것으로 보여주는 대신에 시각의 과정, 봄이 만들어지는 과정, 어떻게 저게 내 눈앞에 보이게 되는가, 어? 그 과정, 보인 사물이 사물로 되어가는 과정, 뭔가 파장으로 처음에 느껴야 된다. 그 얘기. 먼저 파장으로 느낀 것이, 아, 저게 산이구나. 어? 현상학적으로 말하면 그 노에시스를 거쳐서 노에마로 가는 그거를 느껴야 된다는 거죠. 그 느낌 없이 그냥, 아, 산이네, 어, 저렇게 생겨가지고 보고 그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응? 완전히 비어진 상태, 생각이 사라진 상태에서 순수하게 내 몸이 감각으로 세계를 만나고 느끼고, 어, 그, 그것이 어떤 구체적인 사물로 인식되어가는 그 과정, 그 노에시스라고 그러죠. 후설은 노에시스를, 몸의 노에시스를 느껴야 된다는 거죠. 음. 그거를 옮기려고 하면은 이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겠죠. 형태가 있는 듯 없는 듯, 생면 그 자체들의 어떤 리듬 있는 울림이 생기겠죠. 세잔이 말하고자 한 바는 현대 화가로서의 주체적 시각을 잃지 않고 자연이라는 객체를 간과하지 않겠다는 것이다. 이것은 인상주의와 고전주의를 매개하는 것이다. 자, 인상주의는 오직 모네의 작품이죠. 오직 눈으로 보이는 것만 그리고자 했고, 푸생의 고전주의는 머리로 이해한 것만 그리려고자 했다는 거죠. 음. 근데 사람은 눈과 머리를 같이 갖고 있잖아요. 눈과 머리를 같이 쓰고자 한 것이고, 그래서 모네의 그림에서 이런 자연을, 자연과 교감하는 법을 가져오고, 그 다음에 푸생에게서 화면을 구성하는 이런 방식을 가져와 가지고 푸생과 모네를 합쳐놓은 것이 세잔의 회화가 되는 거죠. 이것이 인상주의와 고전주의를 매개하는 것이다. 이 부모가 분명하죠. 요 정확하게 이 사이에 쓰기 때문에 어떤 포지션이 나오는 거죠. 포지션. 세잔이 진동하는 색채와 여러 겹의 윤곽선으로 대상을 나타내는 것은 그 분위기의 배후에 숨어 있는 것을 다시 찾고자 하는 욕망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의도적으로 자신의 작품을 감각의 혼돈에 빠지게 만들었다. 그 색채를 표현하면서 스스로 윤곽선을 깨면서 그 진동하는 그 에너지를 그리려고 하다 보니까 윤곽선이 중요하지 않은 거죠. 그 울림이 중요한 거죠. 울림. 진동하는 울림. 이게 이제 그 리얼리티를 잡으려는 어, 하나의 욕망이라는 거죠. 세잔의 얘기를 한번 들어보죠. 온 우주는 색으로 되어 있다. 심지어 나 자신도 색으로 되어 있다. 마치 내가 끝없이 무한한 색채로 덮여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내가 그림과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순간이네. 무지개색으로 빛나는 카오스 상태. 나는 그리, 내 그림의 배경 앞에 서서 모라의 경지에 빠지고 마네. 퐁티가 말하는 그 지점에 정확하게 지금 가고 있는 거죠. 우주도 색이고 나도 색이다라는 거. 이, 이 얘기는 뭐냐면은 색이라는 것은 물질이라는 얘기예요. 하나의 그 몸이라는 얘기예요. 몸. 동양에서도 색즉시공 공즉시색 할 때 그 색이라는 것은 물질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그 동질성끼리의 어떤 그 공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있는 거라니까요. 이걸 이성으로 그걸 지배하려고 그러면 하나가 되겠습니까? 세잔은 모든 양자택일, 감각과 지성, 보는 화가와 생각하는 화가, 자연과 지성이라는 이런 양자택일로부터 벗어나고자 했으며 이, 이것을 그림으로 실현하고자 했다. 이를 위해 그는 스스로 광각을 만들어야 하고 자연과 예술을 일치시켜야 한다고 말했다. 구축된 원근법과는 달리 체험된 원근법은 지각의 원근법이다. 자, 구축된 원근법이라는 것은 기하학적인 원근법, 데카르트적인 원근법이고, 체험된 원근법, 직접 몸의 감각으로 체험된 원근법이 바로 지각의 원근법이라는 거죠. 음. 세잔이 풍경이 내 속에서 자신을 생각한다. 나는 풍경의 의식이다. 아, 아 참 화가치고는 정말 그 생각이 많은 철학가 같아요. 철학가. 그죠? 퐁티가 어, 하고자 하는 얘기들을 다 했으니까요. 자, 이 내용은요, 가스케라는 어, 사람과 대화의 내용이에요. 가스케 아버지하고 이제 세잔이 친구였기 때문에 잘 알게 됐는데, 이제 가스케가 나중에 이제 그 세잔의 인터뷰를 통해서 책을 냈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실린 내용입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잊어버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풍경 앞에서 그토록 오래도 오래 준비하고 명상하는 겁니까? 왜 그렇게 에, 그림 그리기에 앞서서 오래 준비하고 자연 앞에서 명상을 하는 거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세잔의 대답입니다. 그거는 내가 더 이상 순수하지 않기 때문이네. 우리는 문명화되어 있네. 원하든 원치 않든 우린 진부한 고민들에 직면해 있네. 뭐 생각이 많다는 얘기예요. 아무튼 잡다한 생각들로 가득 차 있다는 거죠. 예? 문명화되어 있고 나는 그림을 통해서 명철하게 자신을 드러내고 싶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문명의 이기에 적응하게 되어 있네. 그것을 부수어야 하네. 문명의 이기는 곧 예술의 죽음을 뜻하기 때문이네. 자, 이게 판단 중지가 돼야 된다는 거죠. 내가 아는 거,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 나의 관념 속에 있는 것들을 그게 다 어떤 그, 그 문명의 부산물들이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 내려놓아야 돼. 판단 중지해야 된다는 거죠. 깨부수어야 순수하게, 명철하게 저 산을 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기 전에 먼저 그 마음을 비우는 거예요. 마음을 비우고, 응? 아주 겸손하게 이 understand 하기 위해서 산 아래에 서는 거죠. 산 위에서 지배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산이 느껴지는 거라고요. 이런 태도가 되니까. 이게 이제 가스케를 그리는 그 초상화입니다. 이 세잔이 평생 추구했던 거는 이런 거예요. 예술가는 자연이라는 완벽한 예술 작품을 쫓아야만 한다. 모든 것은 자연에서 나온다. 즉 우리는 자연을 통해 존재하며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은 오직 자연뿐이다. 이게 죽기 한 달 전에 한 말인데요. 나는 그렇게 애타고 찾고 오랫동안 추구했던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까? 이게 목표가 뭐예요? 자연과 하나 되는 거예요. 나는 지금도 여전히 자연에 대해 탐구하고 있으며 조금씩 진전이 보이는 것 같다. 죽기 한 달 전까지 도무지 모르겠다는 거죠. 음, 근데 진전이 조금 되는 것 같다. 어? 제가 이 세잔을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이분은 평생 그런 화두를 갖고 살았다는 거예요. 화두. 자연이라는 화두를 갖고 살았다는 거죠. 음. 대상이 자연이에요. 대상. 그러니까 자연을 항상 생각하고 자연과 가까이 하고자 자기를 내려놓을 수 있는 거죠. 내려놓고 겸손하게 자연 앞에 서서 그 자연을 이해하고자 하는 거죠. 이해. 그리고 말년에 가니까 이제 조금 자연을 알 것도 같다. 근데 이 세잔이 이 말년에 가면은요, 어, 이렇게 그림을 별로 안 그려요. 대충 이렇게 대충 그리는데 수채화로도 이렇게 많이 그렸고, 왜 이제 이런 짓을 하냐면은요, 이걸 견고하게 그릴수록, 그 견고하게 그리면 대상은 바뀌어, 바뀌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바에는 차라리 이렇게 그리지 말고 여백을 많이 남겨놓을 때 실제와 더 가까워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년 그림들이 이렇게 대충 이렇게 그린 것들이 많아요. 뭐 그릴지 몰라서 그런 게 아니고 실제와 더 가까이 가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여백의 미학이죠. 그죠? 이 동양화에서 말하는 여백이라는 게예요. 왼쪽에 있는 그림이 이제 전기의 계산 포무도죠. 어, 추사 김정희의 어, 수제자인데 너무 일찍 죽어가지고 작품이 많지 않지만 이분이 그린 계산 포무도를 보면은 그야말로 그냥 선 몇 개로 툭툭 해가지고 끝내잖아요. 왜? 보이는 것 너머의 세계를 그리고자 하니까. 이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보이는 것 너머의 실제가 있기 때문에 그걸 환기시키려면은 보이는 거에 주목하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히 그려버리는 거거든요. 이게 문인화 정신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말을 하죠. 세잔이 나중에 풍경은 나의 마음속에서 인간적인 것이 되고 생각하면 살아있는 존재가 된다. 나는 나의 그림과 일체가 된다. 우리는 무지갯빛의 혼돈 속에서 하나가 된다. 완전히 그 물아일체된 그 상태가 되는 거죠. 예. 제가 이 진경산수화와 세잔의 회화를 같은 맥락에서 보는 거는 뭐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자연과 인간이 하나 되는. 음? 관념산수는 머릿속에서 만들어내는 거지만 진경산수라는 건 실제 자연을 경험해서 기억으로 그리는 거거든요. 경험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그리는 것이 아니라 그거를 기억해서 그려야 되기 때문에 그 짜릿한 그 만남이 없이는 이 마음에 남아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림을 그릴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역동적인 그 움직임이 그려지는 거죠. 이 정선의 인왕제도도 보면은 실제 그 인왕산을 이렇게 여러 각도에서 보면서 이렇게 짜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응? 이 움직이는 시선이 들어가요. 여행하면서 봤던 그 다양한 시선들이 들어간다고요. 기운생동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변관식의 산수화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이 금강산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팔 년 동안이나 금강산을 여행하면서 나중에 기억을 통해서 그린 거거든요. 내 머리와 가슴 속엔 금강산의 기억과 감격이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있다. 나는 금강산의 어느 한 부분을 그릴 때마다 그곳의 산세는 물론 바위의 생김, 생김과 물의 흐르는 방향과 물살의 세기까지를 기억하며 그린다. 단원 김홍도와 함께 내가 가장 좋아하는 화가인 겸재 정선이 금강산을 자주 찾고 많이 그렸지만 나도 팔 년이라는 세월을 해동 제일산을 찾고 그를 삼십 년간 그렸으니 그와 나는 이제 불가분의 하나가 되었다고 할 수 있겠다. 이 세잔의 얘기는 아주 비슷한 얘기를 하잖아요. 진경산수 화가들이. 산과 내가 불가분의 하나가 되었다. 몸의 공명을 통해서 하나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생생하게 그 장면들이 떠오르는 거죠. 그걸 그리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 그걸 요즘에 그 호크니의 그림과 정선의 그림을 보면 굉장히 닮아 있죠. 그죠? 얼마든지 그 현대적인 어, 변혁이 가능한 거죠. 진경산수라는 것이 어떤 자기의 체험, 이 체험이 들어가지 않으면은 진경이 되지 않습니다. 실경과 진경은 또 다른데, 실경이라는 거는 바라보는 그 자리에 눈을 통해서 그리는 거지만, 진경이라는 것은 그 바라본 그 눈이 아니라 내 마음으로 공명한 거예요. 이 현상학적인 그 공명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그거를 다시 재구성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점이 다양한 시점이 나오면서 새롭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걸 호크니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똑같잖아요. 그죠? 얼마든지 이, 이, 이 부분은 현대적으로 다양한 그 변형이 가능한 그런 개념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최근 활동하는 현대 작가 중에서는 그 유근택 씨가 좀 비슷한 개념을 갖고 있어요. 이분도 이제 그런 그 현상학적이에요. 그 몸, 몸과 이 세계가 만나는 그걸 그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에너지 대 에너지들의 그 공명 상태를 그리고자 하는 거예요. 나의 작업은 초기부터 지금까지 시간을 살고 있는 내 몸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다. 이 몸이 이 세계와 만나는 거를 옮기고자 하는 거예요. 이 분수를 그린 건데, 분수라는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저기 막 솟아 올라가지고 나무를 보이기도 하고 안 보이기도 하는 그런 일렁이는 하나의 그 세계와 나의 몸이 만나서 생기는 그 현상학적 순간을 그리는 거거든요. 자기가 일상에서 항상 봐오는 풍경도 그렇게 현상학적으로 만날 수 있는 거죠. 산수화를 그리기 위해서 산으로 가는 것보다 오히려 내가 만날, 만질 수 있고 나와 호흡하는 주변의 것들에서 세상의 놀라움이 교차되고 있다고 생각한다. 이걸 하나의 그 사건으로 보는 거예요. 항상 일상적으로 아, 또 나무가 있구나 이것이 아니라 그런 걸 판단 중지하고 하나의 그 색으로서, 하나의 빛으로서 내 몸이 저 세계를 이렇게 만나게 해서 그 울림을 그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하나의 장면이 다양하게 그릴 수 있는 거죠. 아주 평범한 그런 일상에 더 이상 평범할 수 없는 그림 될 것 같지 않은 그런 평범한 풍경하고도 이런 몸과 몸의 관계로 이렇게 대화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연작이 나오는 거죠. 유근택의 작품입니다. 자, 오늘도 기어이 또 열 시를 넘기고 말았습니다. <laughs> 아, 오늘 내 요점은 아무튼 나의 이 몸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정보들을 갖고 있다. 온 우주의 정보들을 내 몸은 알고 있다. 나를 믿으라는 것은 내 몸의 그 세포들이 갖고 있는 그 정보들을 믿으라는 얘기죠. 그리고 몸을 사랑할 때 진짜 그 깨달음이 시작이 된다. 예술가가 되려면은 그 몸을 통해서 새로운 인식을 만들어낼 때 그것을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죠. 새롭게 본 것이 있어야 새롭게 표현한 거 아니겠어요? 내 몸을 활성화시키지 않고 공부를 통해서 뭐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죠. 이 몸을 깨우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마치겠고요. 아까도 어, 말씀드렸지만 늦게 오신 분들을 위해서 공지사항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다음 주는 출판 기념 강연으로 음, 열리게 되겠습니다. 제가 책 나올 때에만 공개 강좌를 합니다. 어, 그래서 다음 주가 이제 그날이 되겠고, 어, 주변에 많은 사람들한테 홍보를 해서 다음 시간만큼은 음, 같이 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칠월 창작 세미나는 음, 칠월 칠일부터 이십삼일로 잡혀 있고, 칠에서 구일은 제가 제주도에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제주도 팀을 주로 대상으로 어, 하겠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미팅 전에 이제 이메일로 작가 노트와 작품 이미지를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장시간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에 출판 기념 강연으로 한국의 그 소방미에 대해서 하겠는데요. 오늘 한 그 내용과 아주 긴밀하게 또 연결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좋은 밤 되시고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